네, 안녕하세요. 저는 김종길 국어논술학원에서 신목중 2학년 내신을 담당했던 배성균 강사입니다. 네, 그러면 지금부터 신목중 기말고사에 대한 분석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시험 특징입니다. 이번 신목중 시험 범위는 매우 넓은 편에 속했습니다. 문학을 보자면 현대시, 수필, 고전, 소설까지 다양한 문학 갈래가 포함이 되었고요. 문법을 보자면 표준 발음법부터 한글 맞춤법까지 고난이도 문법이 포함되었을 뿐만 아니라 5단원을 보면 매체라는 아이들이 한 번도 접해보지 못했던 부분까지도 시험 범위에 포함이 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외부 지문을 보시면은 현대시 6편, 거기다가 사설시조 1편까지도 외부 지문에 포함이 되었기 때문에 시험을 처음 접해보는 신목중 학생들이었다면 조금은 가혹할 수 있는 그런 시험 범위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문제 형태를 보면 100% 객관식으로 출제가 되었습니다. 그 영역 구분을 보시면 총 30문제 중에서 15문제가 문학, 10문제가 문법, 5문제가 매체로 출제가 되었으며 각 단락별로 5문제씩 골고루 출제가 되었습니다. 다음으로 학원 내 점수 분포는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학교 평균이 78점인 거에 반해서 학원 내 평균은 94.4점으로 다소 차이가 있었다. 이런 부분이 제가 이제 자랑하는 자랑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문학 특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달래꽃 같은 경우는 어려운 문학 용어가 등장했습니다. 두 번째로는 선지에 함정이 있었기 때문에 꼼꼼하게 선지를 읽는 것이 중요했습니다. 세 번째로는 외부 지문이 활용한 문제가 나왔습니다. 다음으로 열보다 큰 아홉에서는 마찬가지로 외부 지문이 활용이 되었고 글의 특징, 글의 주제를 물어보는 전반적인 이해를 확인하는 문제가 출제되었으며 수사법이나 관용 표현 같은 핵심 개념을 올바르게 적용할 수 있는지를 물어보는 문제가 출제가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양반전에서는 학교 프린트 중심으로 출제가 되었으나 선지에서는 프린트에 나오지 않은 심화 개념이 출제되었기 때문에 아이들이 헷갈려 할 수 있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세 번째에서는 아이들이 개념을 충분히 알고 있더라도 문제를 풀었을 때 헷갈리기 쉬운 그런 적용 문제도 양반전에서 출제가 되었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이제 문학 킬러 문항에 대해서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4번 문제를 보시면 아이들이 이 문제에서 많이 틀렸습니다. 왜냐하면은 여기 이 보기에 나온 작품이 학교 교과서에서도 없고 학교 프린트에도 등장하지 않았던 작품이기 때문에 학교 교과서와 프린트에 있는 작품들만 달달달달 외웠던 학생들은 이렇게 처음 보는 작품이 나왔을 때 당황해서 틀릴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저희 학원에서는 이 운율 형성 요소에 대해서 완벽하게 이해를 시켜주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 음보율을 가르칠 때도 얘들아, 여기 있는 음은 소리 음자고 보는 걸을 보자로서 우리가 이렇게 자연스럽게 걷는 것처럼 소리를 자연스럽게 끊어내는 게 바로 이 음보라는 거야 라는 식으로 이해를 시켜주고, 또한 진달래꽃에 나와 있는 운율 형성 요소에 대해서 정리를 해주었기 때문에 이렇게 처음 보는 작품이 나오더라도 당황하지 않고 문제를 잘 풀 수가 있었습니다. 다음은 6번입니다. 이제 아이들이 가장 힘들어하는 이번 문제의 특징은 수사법이 나왔던 건데 이 6번 또한 수사법이 나왔기 때문에 아이들이 힘들어하는 문제 중에 하나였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이 열보다 큰 아홉, 이 숲이 나왔을 때부터 역설이 가장 중요한 개념이라는 것을 계속해서 강조를 했었고 이 역설의 예시로서 여러 가지 문장들을 들었는데 여기 나와 있는 문장들이 실제로 여기 선지에 그대로 반영된 경우가 많았기 때문에 아이들이 익숙하게 풀 수 있었고 또한 제가 설명할 때 얘들아 반어와 역설의 차이 무조건 시험에 나올 거야 라고 했었는데 실제로 이 1번 오답이 반어법이 쓰임으로써 아이들이 쉽게 이 6번 문제를 맞출 수가 있었습니다. 다음은 14번입니다. 이 14번이 이제 문학에서 아이들이 가장 많이 틀렸던 문제인데요. 풍자를 물어보는 문제였고 풍자라는 것은 현실의 부정적인 대상이나 모순을 넌지시 비판함으로써 웃음을 유발하는 표현 방식이었습니다. 때문에 본문에 쓰인 풍자는 니은과 디귿 두 개가 있었습니다. 때문에 아이들은 2번인지 3번인지 많이 헷갈렸을 텐데 여기서 보기를 보면은 풍자에 대한 설명이긴 하되 우스꽝스럽게 그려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때문에 둘 다 풍자이더라도 보기에 좀 더 적절한 것을 고르라고 했을 때는 이 3번을 고를 수 있었어야 했습니다. 그래서 많이 헷갈렸던 문제이기 때문에 이 문제가 문학에서 가장 아이들이 많이 틀렸던 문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문학 적중 사례입니다. 사실 이 적중 사례라는 거는 저희가 총정리 때 했던 개념이나 문제 유형들이 신목중 시험에 100% 거의 반영이 됐었기 때문에 지금 말하는 적중 사례는 선지까지도 완벽하게 일치되었던 것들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5번을 보면은 4번이 보시면은 주체를 바꿔서 함으로써 아이들에게 헷갈리게 유도하는 문제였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총정리 시간에 얘들아 이렇게 5번 같이 주체를 바꿔서 너희들을 헷갈리게 하는 문제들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이런 문제 유형을 너희가 확실하게 파악을 해야 해 미리 강조를 했기 때문에 이 5번 문제에서도 애들이 당황하지 않고 거의 다 정답을 맞출 수가 있었습니다. 다음은 10번입니다. 10번은 이제 가에서 마에 쓰인 표현법이 나타나지 않은 것을 고르는 문제였고 저희 총정리 시간 때 그대로 문제가 출제되었습니다. 심지어 선지에 나온 것도 거의 다 출제가 되었기 때문에 이 10번 문제는 비교적 고난이도 문제였음에도 불구하고 대부분의 학생들이 이 문제를 쉽게 맞출 수가 있었습니다. 다음은 14번 문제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킬링 문항인데 이 디귿 같은 경우가 이제 풍자를 고르는 문제였는데 저희 총정리 시간에 똑같은 부분이 밑줄이 쳐져 있고 출제 의도까지도 풍자를 고르는 문제였기 때문에 아이들이 이 문제를 기억하고 있다면 이 14번 문제도 익숙하게 맞출 수 있었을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은 문법 특징입니다. 한글 맞춤법 같은 경우는 보기에 나와 있는 문장을 올바르게 해석하는 것이 중심이었고, 그 다음에 암기를 하고 있더라도 그거를 문제에 적절하게 적용하는지를 물어보는 문제들이 있었습니다. 표준발음법 같은 경우는 표준발음법 전반적인 개념에 대해서 올바르게 이해하고 적용하는 것이 필요했고, 또한 문법의 기본 용어에 대해서도 정확하게 이해할 필요가 있었습니다. 21번 문제가 이제 문법에서 가장 많이 틀렸던 문제였고요. 틀렸던 이유를 보자면 어법에 맞도록 함을 원칙으로 한다. 이 문장의 뜻을 몰랐기 때문에 아이들이 거의 다 틀렸을 것입니다. 이 문장의 뜻은 이제 한글 맞춤법의 표기는 소리대로 표기하는 경우가 있고 어법대로 표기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 밑줄친 문장의 의미는 소리와 표기가 다른 것을 고르라는 문제였습니다. 하지만 이 문장을 처음 본 학생들은 이 문제의 의도를 파악하지 못하고 아마 틀렸을 텐데, 저희 학원에서는 저 문장 한글 맞춤법 제1항에 대해서 아이들에게 미리 알려주었고, 이 1항과 관련해서 한글 맞춤법의 원리에는 소리대로 표기하는 경우와 어법대로 표기하는 경우로 나눠진다라는 것을 미리 알려주었기 때문에 아이들은 이 문제를 올바르게 이해하고 풀 수가 있었습니다. 다음은 23번입니다. 표준 발음법에 대한 문제였고, 사실 표준 발음법 자체도 어려웠던 문제는 맞지만 아이들이 여기 있는 용어 자체를 이해하지 못해서, 문제를 이해하지 못해서 틀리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 나와 있는 뭐 조사, 어미, 음가, 음절 이런 용어들은 표준 발음법에 나오는 용어뿐만 아니라 사실 1학년 품사 때 나왔던 용어들입니다. 그래서 이런 용어들에 대해서 제대로 파악을 못했던 학생들은 표준 발음법을 알고 있더라도 틀리는 경우가 발생하는 겁니다. 하지만 저희는 이 표준 발음법을 나가기에 앞서서 등장하는 문법 개념어에 대해서 충분히 아이들에게 숙지를 시켰기 때문에 이런 문제가 나오더라도 올바르게 이해하고 문제를 풀 수가 있었습니다. 다음은 매체 특징입니다. 명태의 귀환 같은 경우는 내용일치 문제가 등장했기 때문에 꼼꼼하게 지문을 읽는 것이 중요했고, 핵심 개념 중심의 문제가 등장했기 때문에 그 개념을 이해하고 적절하게 적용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했습니다. 킬러 문항을 보시면 이 18번, 19번 둘 다 매체의 특징을 이해하고 그것을 본문에 적절하게 적용하는지 그것을 물어보는 문제였습니다. 저희 학원에서는 아이들에게 각 단락별로 어떤 매체가 등장하고 그리고 그 매체의 특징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설명을 깔끔하게 정리해서 말을 해주었기 때문에 요 페이지만 정확하게 이해하고 갔다면 이 18, 19번 문제도 쉽게 맞출 수가 있었습니다. 매체 적중 사례는 20번을 보시면 신뢰성을 높이기 위한 방법을 물어보고 있고 정답은 전문가의 말을 인용한답니다. 그리고 총정리 때 제가 내줬던 문제에서도 신뢰를 얻기 위한 방법을 물어보고 있고 전문가의 말을 인용한다. 정확하게 일치하게 나왔습니다. 다음은 신목중 시험에 대해서 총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번 신목중 시험은 학습 목표에 충실했던 문제들이었습니다. 때문에 사실 문제 유형이 예상이 가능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총정리 때 제가 말했던 개념, 그리고 총정리 때 봤던 유형 평가에서 거의 100% 일치하게 신목중 시험에 출제가 되었고요. 그리고 학교 프린트 중심 문제였기 때문에 핵심 개념에 대한 이해가 중요했습니다. 그리고 외부 지문을 활용했기 때문에 그 개념을 적용하는 게 매우 중요했고요. 선지와 문제에 함정이 있었기 때문에 아이들의 문제를 꼼꼼히 읽어보고 다시 한번 확인해보는 그 학습 습관이 중요했던 시험이었습니다. 그리고 넓은 범위였기 때문에 그 넓은 범위 전체에 대한 전반적인 이해가 필요했고, 범위가 넓었던 만큼 모두 다 꼼꼼하게 공부하는 것보다는 확실히 핵심이 되는 것을 선택하고 그것에 대해서 집중해서 공부하는 것이 필요했기 때문에 아이들 혼자 공부하는 학생에 비해서는 학원에 다녔던 학생들이 보다 더 효율적으로 핵심을 중심으로 공부할 수 있었고 시험을 잘 봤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정리하자면 이번 신목중 시험은 주어진 범위의 단순한 암기보다는 전반적인 이해와 다양한 적용을 물어보는 문제였고 때문에 기본 개념이 탄탄한 학생들에게 보다 더 유리했던 시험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 이제 향후 학습 방향으로는 수업에서는 수업 교재는 그 핵심 중심으로 제가 자체 교재를 제작해가지고 수업을 진행할 예정이며, 복습 시간에는 클린 시간에 가장 아이들이 많이 틀렸던 문제에 대해서 풀이를 해주고, 학습 평가를 통해서는 아이들이 개념을 정확하게 알고 있는지 이 부분을 파악할 예정입니다. 클리닉에서는 1에서 3주차 때는 전반적인 문제를 출제하고 4주차 때는 유형별 문제를 출제함으로써 아이들이 약한 유형에 대해서 맞춤형 지도를 해줄 예정입니다. 그리고 5주차 때는 기출문제와 아이들이 최다 오답 문제를 중심으로 문제를 출제해서 아이들이 100점 맞을 수 있도록 준비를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모든 시험에 대해서는 90점 이하 시 재시험을 통해서 이해가 부족한 학생들도 일정 수준 이상의 이해를 가질 수 있도록 노력할 예정입니다. 과제는 자습서와 평가 문제집을 중심으로 단원에 따라서 어휘 암기, 그리고 개념 암기, 그리고 빈칸 채우기 등의 과제가 추가적으로 나갈 예정입니다. 마지막 관리로는 아이들의 수준에 맞게 제가 맞춤적으로 관리를 할 예정이며 확실한 개념 숙지를 기반으로 다양한 문제 풀이를 통해서 적용을 연습할 예정입니다. 또한 마지막으로 철저한 출제 경향 분석을 통해서 아이들이 보다 더 효율적으로 공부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신목중 내신 분석에 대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